반갑습니다. A&D design studio입니다. 오늘은 헤어드라이기 뒤에 있는 mesh 패턴을 한번 그려볼 건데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헤어드라이기의 기본이 되는 베이스를 먼저 그릴 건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도 아마 쉽게 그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중심이 되는 작은 원을 그리신 다음에요. 이 원을 아주 일정한 간격으로 배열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X축도 배열을 해주시고요. Y축도 일정한 간격으로 배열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반드시 일정하게 배열을 해주셔야 나중에 멀리서 봤을 때 전혀 이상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을 주의하시고 일정한 간격으로 꼭 패턴을 배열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베이스를 중심으로 바깥에 있는 원을 지워주시고 동시에 맞물려 있는 원도 같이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이용해서 투영을 시키면 되는데 가끔 가다가 저렇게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저런 경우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일단 투영을 시킬 개수를 좀 줄여주시고요. 그러니까 저 원의 4분의 1만 이게 투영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림과 같이 이렇게 깔끔하게 투영이 되고요. 만약에 이것마저도 안 된다면은 지금 화면에 보신 것처럼 돌출을 이용해서 하나하나 트림을 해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 방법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짜증날 수도 있는데, 하지만 가장 원초적인 방법이라서 초보자인 분들은 아마 이 방법이 그나마 가장 쉬울 겁니다. 중간중간에 잘리지 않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화면과 같이 이렇게 좀 길이를 조절해서 다시 위치시켜 주신 다음에 트림을 시켜 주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잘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당황하지 마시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트림을 해 주셨으면 4분의 1 정도의 그 연역을 빼고 나머지는 다 지워주시고 지금 남은 부분을 미러를 통해서 형태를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방법으로 완성을 해봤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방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과는 달리 이 차집합을 사용할 건데요. 자, 마찬가지로 4분의 1 정도만 남겨주시고 저 부분에 패턴을 그려줄 겁니다. 자, 먼저 중심이 되는 원 패턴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이 원을 X축, Y축 일정한 간격으로 배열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의 주의사항은 마찬가지로 일정한 간격으로 배열을 해주시는 것과, 자, 베이스에 맞물려 있는 원은 그 바깥에 있는 원들을 다 조심스럽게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베이스를 돌출시키고 아까 그렸던 패턴도 돌출을 시켜서 그 돌출된 것을 이용하여 차집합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먼저 베이스를 기본으로 잡고요. 그 다음에 패턴을 돌출을 시켜서 차집합을 시켜주시면 그림과 같이 구멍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간중간에 차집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따로 돌출시켜서 트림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부분은 한꺼번에 차집합을 시키게 되면은 응답 없음이라고 떠서 컴퓨터가 갑자기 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불상사를 방지하기 위해서 욕심 부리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차집합을 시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은 아주 가장 쉬운 방법인데요. 저는 이 방법을 추천드려요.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이 방법을 쓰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베이스를 그려주신 거를 KeyShot으로 불러오셔서, 자, 텍스처 들어가시면은 여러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그 패턴 중에서 저는 이 패턴을 사용해, 그림과 같은 패턴을 사용해서 불투명도로 놔주시고 스케일을 조금씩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0.02로 놔주겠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사진과 같이 패턴이 자연스럽게 들어갔죠? 그럼 여기에 배경까지 입혀주시면 패턴 들어가는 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패턴을 입혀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